케이티가 이게 최단기간에 우승을 하게 된 팀이잖아요.
음, 음, 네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는지 이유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음, KT 위즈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일단 특히나 감독들을 잘 만났어요. 역대 감독들을. 초대 감독이었던 조범현 감독은 틀을 잘 만들어 놨어요. 선수들이, 선수들이 이 팀이 정말 프로팀 다워질 수 있도록 기틀을 잘 마련을 했고, 김진욱 감독은 좀 더 급하게 올라왔던 팀을 좀 안정을 갖췄죠.
음, 네. 어,
네, 너무 거, 거기서 무리했으면 많은 선수의 부상을 당했을 텐데 안정을 이루게 해줬고, 그리고 이강철 감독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코치와 수석 코치를 하면서 여러 감독들을 봐왔거든요.
음,
또 본인 스스로가 이번이 마지막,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감독을 맡았기 때문에 어, 본인만의 야구를 했던 거고, 두 번째는 물론 선수들이 잘했죠.
어,
야구는 선수들이 하는 겁니다. 선수, 특히나 젊은 선수, 고영표라든가 강백호가 제 역할을 해줬고, 저는 마지막으로 칭찬해 주려면 구단은 아니고 구단은 더 투자해야 돼요.
네. 음,
구단은, 구단은 더 투자해야 되고, 물론 그 프런트 중에 유일하게 칭찬해준다면 단장, 이숭용 단장을 정말 칭찬해 줘야 돼요. 칭찬해.
어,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가 지자체, 수원시죠.
어,
음. 수원시는 모든 프로 스포츠 팀들이 가고자 하는 이상향의 팀, 이상향의 연고지예요. 어, 그 프로팀이 정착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해주고, KT 위즈가 쓰는 야구장만 해도 수원시에서 이십오 년 장기 임대를 해줬어요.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야구장에 그 구단 거라고 생각들 하시는데 구단 게 아니에요. 다 지자체 거예요. 지자체 거고, 특히나 키움 히어로즈는 고척 돔 같은 경우는 일일 대관이에요. 하루씩 대관을 해야 돼요. 야구장을 빌려야 돼요.
그럼 수원은요?
그러면 수원 같은 경우 이십오 년 동안 장기 임대를 해준 거예요.
임대?
니네들 마음대로 써.
어, 아,
이게 그러면 이게 뭐가 있냐면요, 내야수가 약하면 천연 잔디일 경우에는요, 공이 불규칙 바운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뭐 흙도 있고 하니.
어.
그래서 일본, 예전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 내야수가 약해, 몇 년간 약할 것 같아. 그러면 실책을 줄이기 위해서 내야를 인조 잔디로 만들어놔요. 그런데 이거를 자 구단한테 이십오 년 동안 니네 마음대로 써 라고 하면 우리 팀 전력에 맞게 야구장을 꾸밀 수가 있고 또 마케팅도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롯데, 롯데 자이언츠 같은 경우 사직구장이 그런 거예요. 롯데 자이언츠 팀 전력에 맞게 잔디를 쓰고 싶은데 부산시에서 아이 또 어, 언, 이거 갈아준 지 얼마나 됐다고 가냐. 롯데가 아, 우리가 갈겠다 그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방송을 듣는 부산시 그 체육소 분들은요, 진짜 반성하세요.
음.
여러분들이 야구의 적이에요.
수원 시장님이 일을 참 잘하시나 봐요.
그게 결론이죠. <laughs> 염태영, 염태영 시장은 진짜 그 KT 위즈가 나중에 한가를 쳐줘야 돼요. 네, 제가 지금까지 많은 지자체장을 맡지만 스포츠와 관련해서 약속을 지키는 지자체장은 수원 염태영 시장이 처음이에요.